음, 천삼십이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중심에 반지름이 일, 이, 삼, 사, 오의 다섯 개의 원이 있습니다. 이 원의 경계를 하여 안에서부터 다섯 개의 영역 A, B, C, D, E로 나누고 서로 다른 세 가지 물감으로 칠하여 색칠한 문양을 만들려고 합니다. 각 영역은 한 가지 색만 칠할 수 있고 이웃한 영역은 다른 색으로 칠해야 하며 음, 물감은 열 통 이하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할 때, 그리고 그 물감 한 통당 칠할 수 있는 면적은 A의 넓이입니다. 우선 A의 넓이는 파이고 B의 넓이는 삼 파이, C의 넓이는 오 파이, D의 넓이는 칠 파이, E의 넓이는 구 파이이므로 이렇게 계산이 나오고 같은, 같은, 아, 이웃하는 경계에는 칠할 수 없기 때문에 우선 열 통 이하기도 하고, 그러면 A랑, A랑 E, B랑 D, 그리고 C 이렇게 칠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 음, A랑 C, B랑 D, 그리고 E 혼자 이렇게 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색깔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삼 팩토리얼, 거기에다가 경우의 수가 두 가지이기 때문에 이를 곱하면 총 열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음, 이렇게 상단에 세 개, 하단에 두 개 이렇게 진열대가 있는데, 음, 과자는 총 두 가지, 껌은 총 세 가지 종류로 P와 Q를 구해야 합니다. P를, P는 껌을 상단에 놓고 과자를 하단에 놓, 놓는 경우, Q는 과자 두 개를 상단에, 껌 한 개를 상단, 그리고 나머지 껌 두 개를 하단에 놓는 경우인데, 우선 P를 구하자면 껌 세 가지 종류이기 때문에 삼 팩토리얼에다가 과자가 두 종류이기 때문에 이 팩토리얼을 곱해서 열두 가지 종류가 나오고, 과자 두 개, 껌 한 개를 상단에 배치하는 경우는 음, 음, 우선 과자 두 주, 아, 껌 세 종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기 때문에 삼을 곱한 다음 과자는 두 종류밖에 없기 때문에 이미 상단에 다 있어서 이 껌 한 개와 과자 두 개를 배치하는 경우 총 삼 팩토리얼, 거기에 껌 두 개의 위치를 하단에 배치하는 경우 이 팩토리얼에서 총 삼십육이 나옵니다. 그러면 문제는 P와 Q를 더한 값이기 때문에 P 더하기 Q는 사십팔이 나옵니다. 음, 그 다음 문제는 천오십사 번.
일, 이, 삼, 사, 오를 일렬로 나열하라 순서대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오라고 했을 때 음, 네 개의 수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포, 에이 파이브 중 최대값을 m이라고 하자. 예를 들어 이, 일, 오, 삼, 사와 같이 나열하면 m은 십오입니다. 이때 m이 이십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m이 이십이 되기 위해서는 음, 사와 오가 붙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육이 있으면 최대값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육을 빼고 사와 오와 일, 이, 삼 이렇게 세 가지, 아니 이렇게 다섯 가지 수를 사용하여 계산을 하면 우선 사와 오가 사와 오를 음, 붙어 있, 붙, 음, 사와 오가 붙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일렬로 나열하는 수를 가정하면 사 팩토리얼이 나오고 사와 오의 위치를 바꾼다는, 바꾼다고 하면 거기에 이를 곱해줘야 하기 때문에 총 사십팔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